해서 이제.
네, 안녕하세요. 프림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멀티로 해볼 건데요. 오늘 제가 알고 있는 친구입니다가 닉네임이 매직이라면서 실력은 매직이 아닙니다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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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 아, 야, 씨, 아, 아, 아.
개 쓰레기죠. 일단 우리가 뭐 할까? 아니, 잠시만, 잠시만. 아, 우리 뭐 할 거냐고, 뭐 할 거냐고, 이 매직아. 실력도 안 좋은 매직아. 뭐 할 거냐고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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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뭐 할 거야? 왜 할 거야? 뭐 할 거야? 뭐 할 거야? 나는 지금 널 두 번째로 죽이는 거야.
아!
자, 우리는 잠시만.
<laughs>
잠시만. 자, 우리 나무 캐자.
오케이.
나는 활발한 목소리로 감기도 다 나았죠, 저는.
응.
원래는 못 감기인데. 아, 보자. 너 근데
왜?
그거 중간에 설정에서 왜 그거 했어?
응. 왜?
스플릿 같은 거. 숫자. 뭐 했냐고.
아. 응. 어, 편하니까.
전에 그게?
어.
불편하던데.
뭐 불말이냐?
그래서 양이 뒤에서 밀고 있으니까 양을 죽여줄게. 아, 저한테 죽일까?
어. 곡괭이가 여기 있다.
오케이, 빨리 만들고 가죠.
어, 야.
왜?
바로 철 발견했어.
야, 우리 근데 말이야, 나무 캐고 돌 캐고 있잖아.
어.
근데도 벌써 1분 지났다?
벌써?
어. 희한하지?
그러게 말이야.
매직이 시간이 빠른 것 같지만 현실 시간이 맞다. 올려부리지 마라. 안 생기니까. 너 모카방송에서 편집 하진 않을 거야. 네 노래하는 거 다 애들한테, 다 시청자분들한테 알릴 거야. 시작부터 철이 나왔네요.
죽고 싶냐?
럭키입니다. 시작부터 철이 나온다, 럭키. 왜? 울고 있어? 내가 니보다 먼저 운이 좋아서 좋냐?
아니, 그게 아니라. 내가 또 채팅창에 사과다.
저도 똑같이 초등학교 4학년이고요. 뭐, 전에 말했듯이 똑같이 초등학교 4학년이죠?
일종이라고 해?
어?
일종이라고?
말씀을 뭐라 그래도 말씀을 못 알아듣더라고요.
아니, 어이가 없네.
왠지 알아?
왜?
우리가 초등학교 4학년이잖아.
어.
근데 너네 공부를 못하고 있는 석탄이고 이렇게 석탄이
응. 야, 너 평화로움이야?
너 평화로움 만들었거든.
오케이, 너 검은 피가 있었다.
이번에도 실수 안 하고 왜?
아! 떨어졌어.
힘들어.
아.
아유.
나 진짜 갈까?
야, 잠깐만. 나도 여기 밑에 철이 있었는데.
어, 아.
야, 평화로움이라면서 100원도 안 달아.
응, 근데 가고 지금 안 돼. 이따가 실험으로 만들 거야.
아, 진짜?
응.
그럼 비비비는 말해줬어야지.
또 흩어지는 일은 없으니까.
그러면 돌까지 만들었을 거 아니야, 이 자식아.
어?
아, 이거 작업도 했더니.
근데,
아, 여기 있다.
잡으려고 하니까 어디 설치하냐?
뭐?
어디 설치하냐?
뭘. 응.
이 녀석보다 먼저 만들었어요.
아, 왜 이렇게 목에 가리가 많이 끼어? 어?
이것도 뭐 모바일이죠. 놀이기구랑 녹화 방송이니까 여기는 중량 먹는 게 아니고.
아씨.
<laughs> 응.
야, 메롱이냐? 현실 세계에서 잘도 까본다.
나 태권도 다니니까 너 아마 나한테 개발려서 티셔츠
맞는 말이긴 하다, 야.
나 굉장히 일품이야.
아, 인정한다.
원래 12월 달에 산책 따러 가는 사람이라고. 아, 이러지 마.
씨, 이씨, 이씨.
이렇게 빠져.
내가 아는 형만 있어봐.
어?
쥐도 개발렸을 거야.
원래 그거 있어? 나 태권도 할 때 저승사자라고 불렀거든?
정사라는 개뿔, 씨.
진짜. 애들 다 보고.
낫이나 들었는데, 그럼 하늘 날고 낫이나 들어, 이 자식아.
근데 태권도 애들 나한테 개발려.
낫 먹었냐?
개발려. 어?
낫을 먹었어, 니가?
근데 어쩌라고? 너 나보다 약하잖아.
맞는 말이긴 하네. 야, 나 땅굴 들어간다?
네네, 마음대로 하세요.
야, 오늘 뭐 할래?
몰라. 야, 나 이거 두 번째잖아. 방송 안 하고 그냥 방송이야. 뭐라고 몰라. 그냥 먹고 살지.
즉. 어, 석탄이다.
아, 같이. 일단은 저 녀석이 마이크 쪽 공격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. 서로 곡괭이로 캐자.
어, 깜짝이야. 뭐?
서로 곡괭이로 캐자.
아, 소가 너무,
단단해.
너무 아파하면서 죽는 거 아니야?
돼지도 너무 단단해. 근데 고기는 두 개나 나왔어.
야, 뭔가 돼지가 불쌍해진다.
원래는 두 개.
식량.
식량도 미리 구해놔야겠지? 이따가
식량 미리 구해놔야 되니까.
어려움 가지니까.
사과하고 내가 지금 닭고기가 있거든?
난 돼지고기랑 소고기가 있거든? 소고기.
어, 돼지다.
소다.
어, 소다.
아이스.
아! 닭이.
너는 못 이겨.
닭, 왜 안 때려줘? 뭐야, 뭐야.
근데 그 보다, 근데 닭보다 소가 좋잖아.
어, 달걀이다.
와, 달걀 별로 안 좋아. 달걀 있어봤자 뭐하냐? 너 블루티 알아?
뭐?
블루티에?
어?
블루티에.
달걀 쇼.
그리고 계단에서 말하는 거야.
아! 뭐야, 이거.
계단.
나 데미지 입을 것 같은데?
너무 축하합니다.
아, 뭐야. 잠깐 나 렉 걸리거든? 잠깐 나갔다 올게.
나 또 생각해.
폰이 구린 건지, 뭐, 서버가 구린 건지 모르겠다.
서버가 불안한지 네 폰이 불안한지.
아야.
그럼 일단 봐야지 알지?
이게. 아, 보자.
야, 그러지?
아. 뭐, 외계인이세요?
처음이다. 내가 너무 네?
외계인이세요?
죽일래요?
<clears throat>
사람 보고 외계인이라고요? 저 진짜 당신은 정신입니까?
응. 응.
장애인입니까, 당신은? 내가 너보다 마크 생활 잘하는 게
내가 너보다 잘하거든.
내가 더 잘해. 내가 100일 동안 우리한테 다
<clears throat> 나 식량 구해야 되는데 식량이 안 보인다. 점프 같은 거 깨자.
이제 우리 싸우지 말고 뭘 하든가 하자.
먹을 거 먹고 싶다. 너 먹을까? 야, 먹을 게 지금 없어.
응. 그래?
어. 아! 아. <clears throat> 어, 사탕수수다.
사탕수수 켰는데 난.
아. 그렇구나.
가져갔어.
나무 잘 타네. 전생이 원숭이였나?
현실에서도 올라가는 거 나 잘하잖아.
점프맵 잘해?
점프맨? 어, 잘하긴 잘해.
어? 아.
어쩌겠지? 야?
어, thank you. 아! 뭐야. 나도 템 받았는데. 아, 렉 걸려가지고 이거.
충전기를 저기 말이야.
응. 충전기를 저도 못 쓰겠어.
방송에서 못 쓰는 건 이번이 처음이네요. 은근히 짜증나서 이번 방송만 못 쓸게요.
와, 진짜 사악하다. 어, 깜짝이야. 야, 뱀파이어. 아이씨. 야, 뱀파이어 이 자식. 널 테마하겠다. 뜬금없는 상황.
난 도끼로.
널 죽여버리겠어.
도쿄구로 나오기만 해.
아니, 돌검으로 바꿔.
뭐라고?
돌검.
날 죽인다고? 하, 죽여보시지.
나도.
어리석은 뭐야, 뱀파이어야. 나는 널 아주 그냥 개발을.
스티브 뱀파이어 현실에서는 인간이야.
난 아주 평범한 인간 스티브다.
<laughs> 스티브 능력이 별로 없어.
솔직히 말하면 스킨 낄 게 없어가지고. 솔직히 말해서 스킨 낄 게 없어가지고 만들었어. 이
<laughs>
취파롬이.
뭐라고?
이 취파롬이.
미치 팔로마.
아, 아니.
미치 팔로마.
아.
얘 근데 밤대가.
어? 야, 근데 평화로움 아니냐?
맞자.
근데 뭔 상관이야. 아!
근데 밤 되는 건 맞잖아.
아, 점프 눌렀는데 안 눌러졌어. 핫. 아, 결이동! 아!
<laughs> 바보같이 이런 구덩이에 빠지고 난리야.
아! 뭐야, 이거. 뭐야. 뭐야.
내 공격인데 거긴 거야.
핫, 아! 아, 점프키가 안 눌러져. 뭐야, 이거 오류야?
네가 바보라서 그래.
서버가 구려? 아.
죽었다. 나 철검이다.
내가 뭘 잘못했다고.
다 같이 놀자, 다 같이, 같이 놀자. 네가 먼저 까불었잖아.
다 같이, 다 같이 죽이자.
다 같이, 다 같이 놀자, 다 같이, 다 같이.
죽음의 신.
죽음의 신. 죽음의 신은 사신 아니야?
어, 닭이다. 그래. 사신님, 뱀파이어를 죽여주세요. 잠깐, 사신이랑 뱀파이어랑.
내가 사신보다 더 세. 사신은 철괭이 들고 다니잖아.
아이야.
그치? 난 철검이야.
철 괭이 아니라 철 낫 아니야? 걔 낫 들고 다니지 않나?
어쩌라고? 철괭이랑 낫이랑 비슷해.
낫은 더 커 임마.
어쩌라고? 뭐 아침부터 시비야.
그렇다고. 맨날 툭하면 바보라고 하고 너 맨날 그러지?
바보 바보.
와,
니한테만 그래. 어쩔래? 내가 니 싫어해.
진짜 이성 쓰레기다. 어, 석이다. 수다. 아, 이거 어떻게 올라가.
잘 죽어. 아직 모르겠지? 난 이제 고기를 굽자.
맛있는 먹잇감이 왔다.
공격을 준비되면 우리도 일어날 시간이다. 이 서버가 구리다는 걸 알아.
잠깐 올라갈게요.
왜 구린지 알고 있느냐?
내가 뭘 잘못했는데. 아니 왜 철검 왜 드냐고 나한테. 너 나한테 원한 가졌니? 아! 아!
가졌어. <laughs> 니한테 원한 그러니까 이러는 거 아니니?
서로 싸우지 맙시다.
네가 먼저 시비 거는데 뭔 개소리야. 아, 뭐 그리고 지금 좀비 소환됐다.
뭐?
근처 대기 마세요. 좀비 소환입니다. 지금 어려움이에요.
뭐 쉬움이야? 아! 아, 좀비야!
어려움이라고.
아!
어려움이라고.
뭐 어려움이야? 뭐야?
어려움이라서 좀비 강해.
아, 나. 아, 죽었어, 씨. 아, 좀비 있는지도 모르고 죽었어!
응? 내가 말했잖아? 그렇게 호락하지 않다고.
아, 맵로딩.
호락호락거리지 않다고.
짜증. 야, 너 어딨어? 호랄랄랄라.
사과는 가져가지.
어어. 왜 떨어졌어?
아버지가 좀비놈들아, 내가 너희들을 소환한 거야.
나. 난 뱀파이어를 찾기 위해서 떠난다.
내가 너희 피를
어딨어, 너?
찾아보든가.
너 어딨어?
어?
이보슈, 어딨어요?
잘 찾아보세요.
아, 야.
밝은 데 있어요.
밝은데? 약간 표시를 해봐. 표시. 밝은 데라고 표시를 해보란 말이야.
여기? 여기 닉네임이 없.
어딨어, 이 뱀파이어는? 너 나무 위에 있어?
거미다. 거미 잡으러 갈게.
어, 캐논.
거미 피 먹을 거야.
캐트.
근데 거미 피는 초록색이야.
핫, 핫.
아야. 너무 거짓말이죠?
아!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이거. 렉 걸려가지고 누가 때리는지도 모르겠어.
거미가 때렸어. 아예 좀비가 때렸을걸?
나 나무
거미도 언데드잖아. 어우, 정말.
위에 있는데. 거미가 때렸나? 아! 아, 배고프 때문이구나. 아! 야, 강물에 뭐 저렇게 몬스터가 많냐? 아, 피! 너 설마 어려움이야?
일로와, 거미야. 어, 내가 어려움시켰어.
아, 안 와. 아, 그러니까 빨리 가지. 야, 잠깐만. 나 배고프면 나 바로 죽잖아.
약간 쉬움이라.